하나님 말씀 미가서 3장입니다. 미가서 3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두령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아, 청컨대 들으라. 공의는 너희의 알 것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미가서 3장 10절에 있는 말씀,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이런 그 상황에 보다 본문에서의 구체적인 내용은 2절 3절에 있는 대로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한다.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는다. 그들의 살을 먹는다. 가죽을 벗긴다. 그 뼈를 꺾어서 다지고 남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아주 뭐 마음대로 취급한다 이거죠. 이거는 뭐 주부들이 그 가정에서 그 요리하면서 나오는 이런 고기 다루는 거 이런 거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를 사람을 이렇게 다룬다. 이 끔찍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끔찍한 내용을 실제로 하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1절에 있는 대로 1절과 9절에 있는 내용, 백성들의 야곱의 두령, 이스라엘의 족속, 이 두 분이 나오죠. 그리고 또 나오는 것이 5절에 있는 대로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다. 그 다음에 7절에도 선견자다. 나올 수 있는 백성들의 그 지도자들은 다 출현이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나 유다에서 가지고 있던 사회적으로 이 조직이 되어 있는, 또 일반 백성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백성들의 그 앞선 사람들을 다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내용을 인류 역사 가운데를 보고 오늘 우리 말씀으로, 이게 그 미가서가 묵시란 말이에요. 묵시. 일반 선지자하고 선지자하고 다르단 말이죠. 그 묵시를 할 때 이 기록되어진 이 내용이 오늘 나에게 또 인류 역사 가운데에 실제로 나타났던 사건을 보면서 그것이 연속적이라는, 연속적. 현재적인 기록되어진 이 내용이 인류 역사 가운데 계속 나타난 것으로 해서 오늘도 나타나고 있는 연속적인 상황이다. 요거를 반드시 인식해야 돼요. 그럼 나는 지금 여기서 말씀에서 지적하고 있는 이 내용에 어떤 부류에 들어가느냐. 당하고 있는 살을 뜯기고 가죽을 벗기고 있는 당하고 있는 백성이냐. 안 그러면은 살을 뜯고 벗기고는 벗기는 백성들의 두령의 자리냐. 누구냐. 이 말씀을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묵시로 남겨주었을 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내용을 듣고 도대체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반응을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 오셔서 마태복음 23장에 있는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아 바리새인들아 라고 한 그 말씀에 의하면은 이게 지금 미가서 3장이 똑같아요. 내용이 똑같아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오실 적에 지금 이제 성탄절이 가까우고 11월 마지막이니까 성탄절이 가까운데 예수님이 나타났을 적에 오셨을 때 천사들이 하는 음성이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가 교회 다니는 우리가 과연 예수님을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우리가 인식하고 있느냐? 또 인식시키고 있느냐? 온 세상은 2000년이 지났는데 과연 좋은 소식으로 현재 지금 계속해서 이 말씀이나 이 소식에 기대하면서 인류가 나아가고 있느냐? 비교하면은 분명히 아니에요. 아닌 게 분명하다니까. 그 상황이 똑같다는 거예요. 미가서 3장의 상황이나 지금 상황이나 똑같고, 그리고 또 1096년에 있었던 그 십자군 전쟁 교회에서 일으키잖아요. 교회에서 일으키고 분명하게 그것 자체가 백성들의 살을 뜯고 온 인류를 참 이 전쟁의 도가니 동양과 서양을 갈라놓고 서양 문화라 하는 이런 문화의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그 자체가요, 구분이거든. 구분. 구별하기 때문에 서양이고 구별하기 때문에 동양이 나오는 건데, 그 동양 서양을 구별하는 전쟁이 바로 이게 십자군 전쟁이에요. 이거 없었으면 어떻게 동양 서양을 구분했겠어요? 동양 서양 구분하게 된 계기도 바로 십자군 전쟁 때문에. 이 십자군 전쟁은 철저하게 차별로서 있어서 안 될 전쟁으로 전쟁을 주도한 그 자체가 바로 교회란 말이에요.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이 이름으로 있던 교황이 일으킨 전쟁인데 이 전쟁을 이거 우리가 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어느 단체, 어느 누구든지 이게 분명히 교회가 책임질 문제다 라고 하는 글로서 기록된 문장이 단 한 자도 없어요. 한 군데도. 교회사가 그렇게 버젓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십자군 전쟁을 버젓이 기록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200년 동안 일어난 전쟁, 어디 구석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인류 전체를 해서 동서양을 가르는 어마어마한 큰 전쟁이고 200년 동안 1291년에 이게 끝이 난 거로 기록이 된 11차 십자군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끝이 났다 그러는데 인정을 안 하는 게요. 그래서 인정을 안 하니까 1346년부터 1350년, 1346년에서 50년, 그러니까 6년 사이에 유럽 사회를 강타한 그 페스트병, 뭐 흑사병이라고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그냥 흑사병이라고 해서 유럽이 아주 몰락됐다 하는데 그렇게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가 그걸 인식을 해야 돼요. 뭐 때문에 그랬느냐? 십자군 전쟁을 인정하는 무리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잘못했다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6천만 명이죠. 6천만 명. 중국의 인구가 많아도 중국은 2천만 명밖에 안 죽었어요. 유럽은 인구가 적은데도 그에 비해 상대적으로 4천만 명이 죽었어요. 이 발병 원인을 모른다 하지만은요, 아는 사람들은 기록에 남아있는 내용으로는 몽고 지역에 있는 기독교 집안에서 발생했다고. 이 추적에 가면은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교회와 관계돼 가지고 어떻게 해서 몽고에서 발생된 것이 어떻게 유럽에 퍼졌느냐? 바로 십자군 전쟁으로 인해서 형성되어진 비단길, 실크로드로 인해서 이게 퍼진 거예요. 이게 다 자료로 남아있어요. 내가 뭐 어디 뭐 이걸 뭐 지금 앉아서 어디서 이상을 보고 아니면 어떤 몽한 상태에서 이걸 내가 알아냈나? 자료 있으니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료가 있음에도 이 페스트병, 흑사병이 십자군 전쟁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도 책임 안 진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책임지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단은 이게 잘못된다는 것을 알리는 표징으로 지금 흑사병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알아야 돼요. 아직까지 이걸 가지고 이미 지나간 과거로 아무도 지금 이거 이미 지나갔으니까 누가 그러면 어떡할 거냐? 입 다물고 있으면 안 돼요. 인식을 하고 이 잘못됐다 그래야 돼. 뭐냐면 오늘 본문에도 보면 미가서가 이렇게 선지자로서 묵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렸으면은 이게 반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표현은 없는데 이런 말씀을 듣고 미가서의 예언을 듣고 미가서의 선견자의 표현을 듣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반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이 있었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는 바벨론 포로라든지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들을 통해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백성들에 미칠 좋은 소식이라 하는 그 소식을 처녀가 잉태한 건데 처녀가 그 잉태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사실을 처녀가 죽을 건데 아 이거 도무지 내한테 일어날 일이라 해도 분명히 자기 의사를 통해서 거부할 수 있는 건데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셉이 그 정혼한 여인을 잉태되어 갖고 분명히 자기하고는 관계없는데 잉태된데도 불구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런 그 자세가 없으면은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적어도 반응하는 인간이 한 명이라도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정이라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십자군 전쟁은 아무도 반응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자료가 분명히 기독교 집안에서 일어난 문제라고 분명히 언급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고 이게 우리 잘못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거 지금은. 지금은 도대체 그러면 그건 옛날에 일어난 일이고 2000년 전이고 또 2500년 전 미가서 같은 뭐 한 3000년 가깝게 일어난 일인데 오늘 나는 그럼 도대체 어떻다는 거예요? 지금 이걸 비켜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건 부인한다고 해서 그냥 비켜갈 수 있는 문제? 다시 말하면은 백성의 두령, 이스라엘의 치리자, 선지자, 선견자, 미가서 3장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결국 이 시대, 지금 현재 이 시대 내가 잘못했다라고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책임이 있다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백성들의 두령이요 선견자. 조그마한 조그마한 반응이 있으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몰살하려고 분명히 하는 건 아닌데 누구든지 이걸 가지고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온 인류를 바르게 인도하는데 내 한 사람이 적어도 책임이 있다. 이 내용을 몰라서 모르지만 들은 이상에는 내가 뭔가 해야 될 일이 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야곱의 두령이 되고 이스라엘의 치레가 될 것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시대에 2014년 8월 14일 날 교황이 사탄으로 분명히 정체성을 드러냈으면은 이 시대에 이 내용에 인류 전체가 걸어온 걸음에서 하나님 앞에 교회가 잘못한 분명한 것을 인식하고 우리가 잘못했다. 사탄의 정체를 인식하고 사탄을 대적해야 되고 사탄이 일으킨 전쟁에 모든 백성들이 온 인류가 전쟁 문화로 막 그냥 아주 인식이 되고 아주 당연히 일어나는 전쟁이고 전쟁은 치면은 전쟁을 일으키면은 잘못했다 소리 안 해도 되는 그런 거로 인식되어진 이 십자군 전쟁, 잘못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계층은 누구냐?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인식해야 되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되는 거고 백성들 앞선 자의 자리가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개신교 목사 외에는 없어요. 이 자리를 이거 우리가 잘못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개신교 목사 외에는 사탄의 정체를 분명히 대적하면서 1096년에 일으킨 이 전쟁이 사탄이 온 인류를 완전히 전쟁으로 만들어내는, 즉 인류 대전란 상황, 인류를 전란 상황으로, 인류와 인류, 인간 인간 사이를 그야말로 전쟁 상황으로 만들어간 전략이 바로 이 십자군 전쟁이란, 이거를 나타내고 알리고 백성들 앞서서 우리 이거 잘못했다라고 하자 할 수 있는 계층이 2014년 8월 14일 대한민국을 방문한 교황의 그 행적에서 열방의 선지자가 같이 우리가 이제는 일어선다 하는 공포하는 이런 일을 이끌어 나갈 사람이요. 지금 현재 2014년 지금 현재는 목사 계층 외에는, 개신교 목사 계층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대신해서 누구 내세울 거예요? 응? 아무것도 모르는 저 무당을 내세울 거예요? 안 그러면 판사를 내세울 거라. 대통령을, 어느 나라 대통령을 내세울 거라. 명약관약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미가 3장에서 8절에 있는 말씀, 딱 한 절만 8절, 지금 3장 전체에서 딱 한 절만 제외되는 부분이잖아요. 딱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체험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한 절만 지금 제외되는 거예요. 3장 전체에서. 그럼 즉 이거는 뭐냐? 오늘 나에게 내 한 사람이 책임적인 자세로 지금 본다는 거 아니에요.
어떤 힘으로? 내 힘으로? 절대 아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을 부인하지 말라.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 성령을 부인하지 말라. 창세기 38장, 창세기 41장 38절에 바로의 말, 바로의 은혜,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구할 수 있으리요? 얻을 수 있으리요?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아직까지 애굽에 넘어오기 전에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도 아니고 이스라엘 족속이 아무도 아니에요. 아무 관계도 없는 바로가 아직 야곱을 만나기도 전인데 요셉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성경하고 관계없다고 여기는 이 대한민국 백성들이 열방의 선지자라고 하는 이 자리가 주어진 것을 바로 이것이 성경 안에 들어있는 바로의 모습하고 같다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인류를 위해서 책임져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나 이미 성경의 바로가 여호와의 신에 감동한 사람이라고 요셉을 바라보서 말했듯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사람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 성령을 인정하는 것, 성령님을 인정하는 이 일에 오늘 여기에 미가서 8장인 대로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오직 나는 자기 힘도 아니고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체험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하는 이 자리를 나서는 것이 현재 2014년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이 열방의 선지자 자리하고요 전혀 벗어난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혼자서 외치지만은 이것이 시작이 되어서 분명히 하나님은 이 민족에게 열방의 선지자가 어떻다 하는 이 길을 보여주신다니까. 우리는요, 성경에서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나 싶지만은 우리 민족의 오랜 역사를 쭉 찾아 올라가면요, 이미 하나님께서 벌써 창세기 10장에서부터 벨렉과 욕단의 사건에서부터 우리는 준비되어 있는 어마어마한 민족이라.
욕단, 욕자를 빼버리고 욕하지 말라. 그래서 욕하지 말라는 이런 언어가 생기고, 욕하지 말라에 욕자 빼버리면 단이에요. 단. 그걸 단 할아버지라 하는 거예요. 그걸 이상한 이야기를 만들어가지고 뭐 설화 형식으로 돼서 그렇지. 그러나 그런 것이 설화 형식이 되더라도 문자 없어가지고 그런 건 사실이니까. 남아있는 이야기 하나는 홍익인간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홍익인간. 홍익인간이나 열방의 선지자의 같은 말이에요. 오늘 여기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체험을 입는다. 이게 바로 홍익인간 할 수 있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의 말씀이 전해질 때까지 홍익인간이 그냥 잠잠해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그것을 나타낼 때란 말이에요. 이 열방의 선지자라는 거예요. 아무나 다 알고 있는 이야기 같으면 뭔 선지자가 필요했겠어요? 선지자가 필요할 거고 또 열방이 다 들어야 될 일에 우리 민족이 쓰임받는다. 이걸요 우리 대한민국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걸 자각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떤 이 생각 구조, 어떤 이런 모든 습관들, 이게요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요. 책임 있는 사람의 자세로 인류를 책임지는 자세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민족이 자세를 가져야 돼요. 이게 뱃속에서부터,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아의 뱃속에서부터, 뱃속에 잉태되기 전부터 벌써 남녀가 만나서 자기의 그 후손을 결성해 가는 과정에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후손에 대한 축복을 하면서 만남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민족에게 거는 이 기대가 온 인류에게 미칠 이 어마어마한 영향을 한번 기대하면서 책임 있는 민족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여기서 마칩니다. 기도합니다.